안녕하세요, 피스커뮤입니다. 다양한 mouse 라인업을 갖추고 있는 피씨 하드웨어 전문 업체 쿠거는 올해 첫 mouse 출시로 새로운 시리즈인 minos 시리즈를 선보였습니다. 그 첫 번째로 만난 모델이 바로 minos 엑스 쓰리였습니다. 그리고 최근 이 minos 시리즈의 추가 모델이자 minos 엑스 쓰리의 바로 아래 모델이라 할 수 있는 모델도 출시가 되었습니다. 바로 minos 엑스 투입니다. 그럼 이만 원 초반대 가격으로 좀 더 저렴하게 출시된 쿠거의 미노스 엑스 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노스 엑스 투의 제품 박스부터 살펴보면 전면에는 제품 이미지와 함께 모델명, 모델명 아래에 제품의 주요 특징, 그리고 센서와 클릭 수명 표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실상 이 전면 이미지만 봐도 제품의 정보를 충분히 얻을 수 있다 할 수 있겠습니다. 박스 측면 한쪽에는 제품의 백라이트 지원과 디자인, 그립 재현을 해놨으며 나머지 한쪽 측면에는 제품의 기본 사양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박스 후면에는 다시 한번 제품의 주요 특징을 제품 이미지와 함께 상세히 부위별로 보여주고 있으며 아래에는 각 나라별 언어로 간략하게 표기를 해놨습니다. 제품 구성은 간단하게 mouse와 설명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미노스 엑스 투의 외형은 먼저 출시했던 미노스 엑스 쓰리와 거의 동일합니다. 좌우 대칭형 버튼 그립 형태의 디자인과 크기와 무게는 미노스 엑스 쓰리와 동일하며 차이점이라면 상판의 표면 처리와 측면 그립 부분의 디자인은 동일한데 재질이 고무 재질이 아니라는 점이 되겠습니다. 기본 좌우 버튼은 박스에서도 표기했듯이 옴론사의 스위치가 내부에 적용되어 있으며 클릭 수명은 이천만 클릭이 되겠습니다. 가운데 배치된 휠 버튼은 미노스 엑스 쓰리와 마찬가지로 커버는 고무 재질을 사용했으며 휠 자체 재질은 라이트닝 효과를 볼 수 있게 처리되어 있습니다. 휠 버튼 뒤에는 디피아이 스위치 버튼이 배치되어 있는데 오백 단위씩 최대 삼천 디피아이까지 총 다섯 단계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손바닥 부분의 palm rest 역시 미노스 엑스 쓰리와 동일하게 로고 처리와 함께 라이트닝 효과를 볼 수 있게 해놨습니다. mouse 측면은 그립의 밀착을 위해 벌집 모양의 패턴 디자인을 적용했으며 왼쪽 측면에는 추가 버튼 두 개가 배치 적용되어 있습니다. mouse 밑부분에는 미노스 엑스 쓰리와 마찬가지로 테두리 부분에 라이트닝 효과를 볼 수 있게 처리해놨으며 위아래에 각각 테프론 피트를 기본 부착해놨습니다. 가운데 광센서 부분 역시 이미 박스에 표기했듯이 내부에는 픽스아트사의 삼공오공 센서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케이블은 총 일 점 팔 미터 길이의 쿠거의 상징색인 오렌지 색상을 가졌으며 연결 인터페이스 방식은 유에스비 방식이 되겠습니다.
minos X2는 피씨와 연결 인식되면 바로 사용이 가능한 plug and play 방식입니다. 그리고 인식과 동시에 라이트닝 효과를 세 곳에서 작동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휠 버튼, 로고, 테두리 부분입니다. 앞서 출시된 미노스 엑스쓰리와 동일한 위치지만 색상은 오렌지색으로 작동됩니다. 그리고 디피아이 스위치를 삼 초간 누르면 전송 제어 속도를 전환할 수 있는데 백이십오와 천 헤르츠 설정 중 천일 때는 라이트닝 모드가 최대 밝기, 백이십오일 때는 숨쉬기 모드로 각각 구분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그립은 기본 그립인 팜 그립부터 클로우와 핑거 그립까지 모두 재현이 가능하며 모든 버튼의 클릭 압력도 가벼운 편이라 손가락에 부담감이 적겠습니다. 앞서 출시된 미노스 엑스쓰리보다 더 저렴한 가격으로 출시된 미노스 엑스투는 상위 모델과 하위 모델의 차이를 두면서도 minos 시리즈의 특징을 잘 살리고 있는 모델입니다. 센서와 라이트닝 지원에 가장 큰 차이를 두고 있지만 크기와 무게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어 그립의 재현이나 디피아이 지원은 gaming mouse로 사용하기에 상위 모델과 큰 차이가 없겠습니다. 모든 그립을 재현하기에 적당한 크기를 가진 minos 시리즈는 미노스 엑스쓰리에 이어 투까지 출시가 되었고 원도 출시될 예정에 있습니다. 사실상 소비자는 센서의 선호와 가격 고려해서 선택만 하면 됩니다. 그럼 이것으로 쿠거의 미노스 X2 gaming 리뷰 mouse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본 리뷰를 보신 후 해당 유튜브나 피스커뮤 홈페이지에 오셔서 댓글을 남겨주시면 한 분을 추첨해 오늘 리뷰한 미노스 엑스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